안녕하세요, 탐구생활입니다. 제가 현재 삼, 사인용 메세타에서 나온 루프탑을 쓰고 있는데요. 그 루프탑과 똑같은 모양인데 회사만 다른 게 있어요. 가이아에서 나온 삼, 사인용 하드탑을 처음 봤습니다, 오늘. 그래가지고 이것 좀 리뷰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저희 구독자님께서 또 멀리서 찾아오셨어요. 자, 까망하늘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유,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어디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아, 가까운 데 있습니다. 충주에서 왔습니다.
충주 멀죠?
<laughs>
<laughs> 멀리 충주에서 여기 원주까지 너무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오늘 이 텐트 좀 가이아에서 나온 걸 오늘 처음 봐서 좀 구경 좀 할게요.
네, 네.
예, 자, 가보겠습니다. 아, 가이아, 가이아의 마크 왠지 좀, 좀 있어 보여요. 좀 멋있어 보이고 왠지 그 미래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는 그런 그래픽 같은 느낌이에요. 이 rack이 일반 우리 rack하고는 달라요. 저희는 이 레일이 이렇게 세로로 차체에 딱 붙어있는데 이거는 가이아에서 이 roof rack을 새로 했죠, 그죠?
가이아에서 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애니커스텀이라는 회사에서, 네, 회사에서 이제 의뢰해서 제작을 해가지고 한 것 같습니다.
아, 애니커스텀. 아, 애니커스텀에서 이게 먼저 그 roof rack은 약하다고 하던가요?
네, 네, 네. 네.
아, 이 모델만 그런가 봐요, 그죠?
네, 신형 카니발이 roof rack이 이제 그 레일형이 아니고 이제 요 중간에 한 이렇게 떠서 있어서 근데 예, 예, 예.
예. 아, 좁구나, 여기가, 그죠?
그래서 이제 그것도 약하고 <clears throat> 그 roof rack은 위험하다고.
맞아요. 그런 거 약하더라고요.
네, 네, 네.
이렇게 여기에 힘을 너무 가운데에 몰려서 힘을 줘버리니까 앞에가 떠버리더라고요.
네.
아, 그런 경향이 있네. 이 roof rack 어떻게 해요? 엄청 튼튼한데? 자, 이쪽에 보시면 이, 어, 하드탑 밑에는 어, 뭐 메세타 거하고 비교하니까 똑같이 모양이 생겼고요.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이 레일이 또 밖으로 돌출되어 있는 것도 똑같고요. 모양새하고 디자인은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아, 이거 벨트가 세 개밖에 없네, 그죠?
네.
아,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게 네 개는 돼야 그래도 좀 안정감이. 이거 피칭 몇 번 해보셨어요?
세 번째 하는 겁니다. <laughs> 네.
<laughs>
장착한 지가 한 달 됐고요.
아,
네.
아, 일단 천이,
똑같아요.
천이 똑같나?
네. 메스, 메세타랑 똑같아요.
카니발 차량에 하드탑을 이렇게 삼, 사인용 올리셨는데 이 사다리 길이가 한 칸 반을 접으니까 높이가 딱 맞아요. 어, 근데 이거 펴지는 게, 야, 쫙 수평이 딱 맞게 펴지네.
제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텐션 바가 좀 특이한 게
자, 이렇게 텐션 바가 여러분 여, 이렇게 둘, 여섯 개가 있는데요. 요 짧은 거 두 개는 짧은 거 두 개는 여기 앞에 처마를 내는데 사용하는 거고, 그죠?
네.
긴 거 네 개는 양 옆에 처마를 사용할 때 쓰고요. 그리고 이거 긴 거, 이거가 가운데 처, 처지지 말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죠?
네, 맞습니다. 비 올 때.
아, 여기가 이렇게 생겼네. 여기에다가 고정을 하고 앞에다가 여러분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거 비에 내리차지 말고 또 접히지 말라고 요렇게 요렇게 설치를 하는 거예요. 요쪽은 여기다가 요렇게 폴대에 끼고요. 그리고 요렇게 여기 거는 데가 요렇게 돼 있습니다. 똑같이 앞에는 방수 스킨 메쉬창 똑같이 있고요. 그리고 방수 스킨 실내도 방수 스킨 메쉬창, 아, 우레탄 창도 있는데 빼놓으신 거랍니다. 처마가 이렇게 찍지 벨크로로 딱 붙이게 돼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우레탄 창, 메쉬창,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방, 방수 스킨이 있고요. 우레탄, 우레탄 창은 지금 현재 떼놓은 상태라고 해요. 여기 우레탄 창 뗀 붙이는 데네. 자, 여기 부분에 얘가 좀 재질이 다른 것 같아요. 녹이 안 썼는 재질. 여기 코팅도 돼 있고, 여기 이제 메세타는 이게 녹이 슬어요. 근데 이거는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현재 페인트를 코팅이 돼 있어서 내가 생각엔 녹은 안 쓸 것 같아요. 그리고 가이아 삼, 사인용 하드탑이 올라왔는데요. 사이즈는 어 뭐 메세타 삼, 사인용, 아베나키 삼, 사인용, 아이캠퍼 삼, 사인용 비슷해요, 크기는. 근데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이 가운데에 우리 이 빗물이 고이지 말라고 천장에 대는 게 얘는 이렇게 텐션 바로 돼 있어요. 근데 메세타, 아베나키, 그 다음에 아이캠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알루미늄 바로 돼 있어요. 이런 바로 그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어, 조금 더 신경 쓴 거는 여기 이렇게 엘이디 조명이 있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엘이디 조명이 이렇게 삥 둘러가면서 있어요. 요거는 이제 그, 예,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엘이디 조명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보조 배터리는 여기 포켓에 양쪽에, 아, 다른 거 있네. 여기 포켓이 양쪽에 하나씩 있네요. 보통 우리 거는 제 거는 없는데 이거는 여기 포켓이 있어요. 자, 그리고 아, 제가 보기에 여기에 이걸로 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텐트들이 여기에 이렇게 저 발을 걸 수 있게끔, 거치대 여기 가운데 이 처진 발을 걸 수 있게끔 여기에 이렇게 손잡이 같은 게 하나 나와 있는데, 거기에서 빗물이 똑똑 떨어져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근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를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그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포근한 마감으로 되어 있고, 그거는 비슷하고요. 매트가 짱짱합니다. 두께는 비슷한데 단단해요. 그리고 누벼진 매트 삼, 사인용. 예, 공간성은 비슷해요. 그리고 이 천도 비슷한 것 같아요. 똑같다고는 뭐 말할 수 없지만 똑같은 거야? 아, 긴 베이스가 똑같은 거랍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아, 별보기 창 있는 것도 똑같고요. 전기장판은 이백이십 볼트 쓰시나 봐요.
네.
아, 인버터 사용하시고요.
네.
아, 이쪽에 통풍구, 이쪽으로 뭐 무시동 히터 관이나 전기선 이런 것들 올라오면 되고요. 자, 그리고 그러면 현재 전기 시스템이 어디 있는 거예요? 아, 안 가져오셨어요?
아, 인센트 시동 배터리.
아, 인사, 아, 시동 배터리에, 아, 이천 와트 인버터. 그럼 인버터도 지금 다 내장, 내장 하신 거예요?
네, 매립 네, 매립
아,
운전석 의자 밑에 이거를 이렇게.
예. 아, 시트 밑에.
네, 시트 밑에,
아, 시트 밑에다가 인버터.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선이 그러면 어디로 올라갔어요?
어, 올라가가지고 천장 내장대로 통해서요.
예, 예.
천장 여기 중간에 하나 나와 있네요.
이쪽에 보면은, 네, 여기 이백, 이백이십 볼트가,
예. 아, 이쪽에다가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만드셨구나.
네, 십이 볼트 두 개.
십이 볼트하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저기까지는 어차피 연장선 하나 가야 되겠네요. 그죠?
네.
아, 잘하셨네요. 깔끔하게. 가로바는 얼마 주고 하셨어요? 가로바하고 이거 레일하고 브라켓하고 가로바하고 사십구만 원.
네, 네, 브라켓하고. 네.
아, 그 정도 하겠네요. 그러면은 텐트 값은
가스는 이백육십만 원.
이백육십. 오, 한 육십만 원 비싸다잉. 그렇죠. 와, 제 메세타보다 한 육십만 원 비싸요.
<laughs>
왜 비싸지? <laughs> 이해를 못 하겠는데. <laughs> 요거 어닝, 아, 너무 깔끔하고 좋은데 요거 한번 펼쳐보는 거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저 스트링만 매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스- 스트링을 맬 필요가 없네.
아, 그러게. <laughs> 죄송합니다, 몰라서. <laughs> 아, 그렇게.
그거를 한 다음에 여기 벨크로로 딱 조이면, 아, 이건.
어, 벨크로도. 야, 이거 바람만 안 불면 스트링도 필요 없네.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오, 이 어닝이 이런 거였구나. 루프탑 텐트하고 어닝하고 총 비용이 얼마 드신 거예요? 루프탑 텐트가 이백오십, 어닝이 백사십, 가로바하고 rack이 오십만 원 정도? 사백오십만 원 정도 <laughs> 들으신 거네요, 그죠? 아, 오늘 이렇게 제가 가이아 하드탑 삼, 사인용을 처음 봐가지고 가이아 거를 여지 몇 개를 봤는데 이 인용만 봤어요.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그냥 펴지고 앞뒤로 세로로 자는 그런 이 인용만 보다가 오늘 확장형을 처음 봤어요.
네.
그래도 가이아 하면은 아, 뭐 이렇게 자동으로 펴지고 이런 것만 <laughs> 생각하고 있다가 이렇게 저희 거하고 똑같은 형식의 텐트를 보니까 좀 신기했어요. 이거 오늘까지 세 번째 피칭 하셨는데 피칭 하시면서 아, 뭐 좋은 점, 좋은 점 한 두 가지만 뽑는다면?
네. 어, 바닥 텐트에서 자는 것보다 훨씬 편안하고 안락하고 그런 게 좋은 것 같고요.
네, 예, 예, 예,
첫 번째 캠핑 갔을 때 뜻하지 않게 비가 와가지고 우중 캠핑까지 같이 했었는데 비도 안 새고 아주 쾌적하게 아주 잘 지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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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쾌적하게.
네.
그러면은 요 안에 있는 짐으로 캠핑이 다 되시나요?
네.
아, 그러면 엄청 미니멀로 잘 다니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아, 좀 이건 힘들다 이런 점은 없으셨나요?
아, 그런 건 없고요.
네, 이쪽 보시면서.
음, <clears throat> 자다가 밤에 이제 <clears throat> 화장실 갈 때, 네, 그때 좀 내려오는 게 좀 불편한 거 빼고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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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아, <laughs> 그거는 누구나 다 <laughs> 공감하는 이야기.
그거 외에는 뭐 특별하게 불편한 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요령을 하나 가르쳐 드리자면 올라가실 때 페트병을 하나 갖고 올라가시면 돼요.
네.
<laughs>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는 뭐 남자다 보니까 뭐 상관이 없는데, 이제 아내와 딸아이 같은 경우는 불편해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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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게 한 가지 불편하죠.
네.
아이고, 오늘 이렇게 여기까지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어닝도 딱 컨셉, 제가 원하는 컨셉이 딱 이거예요. 봄에 저도 이거 하나 장만해야 되겠어요.
<laughs> 아, 네네.
근데 아, 너무 비싼데 이거. <laughs> 어닝 달고 나서 차 운전할 때 어닝 달기 전하고 뭐 이렇게 흔들린다거나 이런 건 없었나요?
네. 네. 네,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네.
오케이.
정했습니다. 저도 내년 봄에 <laughs> 어닝을 하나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탐구생활가 아유, 감사합니다.
까망하늘이었습니다.